자, 다음 고민입니다. 발달장애인의 욕구가 현실에 부딪힐 때 많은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어 지역사회에 나가 살고 싶은데 이웃이나 자립준비위원회 반대로 지역사회 복귀가 무산되기도 해요. 자립이 누군가에 의해 결정된다는 게 속상합니다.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발달장애인이 지역사회에서 자립하고 함께 살아가는데 중요한 게 저는 세 가지가 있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첫 번째는 발달장애인분의 욕구. 아, 나는 지역에 나가서 이제 지역사회에 살고 싶어. 발달장애인 욕구 준비 제일 중요하죠. 그리고 두 번째는 정책. 발달장애인이 그렇게 자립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 때 자립을 도와줄 수 있는 정책이 있는지. 그리고 세 번째가 지금 사연과 관련된 건데요. 발달장애인과 마을에서 함께 살 사람들의 준비도 필요해요. 왜냐하면 조금 좁게 직장을 생각해보면 어떠냐면 발달장애인 분들이 직장에서 일을 할 때 발달장애인 스스로 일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만큼 중요한 게 발달장애인과 함께 일할 준비가 비장애인 동료들이 되어 있는가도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서로의 직장생활 그리고 발달장애인이 그 직장에 오래 일할 수 있는지 여부가 달라지거든요. 그게 마을로 옮겨보면 저는 똑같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우리 같은 발달장애인을 지원하는 사람이 발달장애인과 사회의 중간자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속상하죠. 화가 나죠. 그리고 누구의 삶을 누가 반대한다는 게 말도 안 되죠. 하지만 이게 우리나라 발달장애인이 겪는 사회인식의 현실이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들이 바꿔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